안녕하세요. 혹시 본인이 차상위계층에 해당하는지 고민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니면 내가 과연 그 대상인지조차 잘 모르시겠다고 느끼시나요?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부분이라 제가 오늘 경험을 바탕으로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차상위계층은 쉽게 말해 기초생활수급자 바로 위 단계에 있는 분들을 말합니다. 기준은 중위소득의 50% 이하인데 단순히 소득만 보는 것이 아니라 재산과 부양가족 여부까지 함께 따집니다. 2025년 4인 가구 기준으로는 월 소득이 약 304만 8천 원 이하, 1인 가구는 119만 6천 원 이하일 때 해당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소득이 낮더라도 5억 원 상당의 아파트를 보유하거나 자녀가 충분히 부양할 수 있다고 판단되면 기초수급자는 물론 차상위에서도 제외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나는 수입이 적으니까 자동으로 되겠지 하고 넘기시면 안 됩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차상위라고 해서 받을 수 있는 게 별로 없다고 생각하시는데 그건 큰 오해입니다. 제가 현장에서 상담하면서 본 바로는 제대로 활용만 하시면 연간 400만 원 이상, 월 평균 30만, 40만 원 가까이 되는 혜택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2025년에는 민생회복 소비 쿠폰으로 30만 원이 추가 지급되고 기존 제도들도 확대되었습니다. 문제는 이런 정보를 주민센터조차 적극적으로 알려주지 않는 경우가 많다는 점입니다. 그러니 오늘 제가 하나씩 풀어서 설명드리려 합니다. 우선 첫 번째로 꼭 짚어야 할 것이 의료급여 제도입니다. 많은 분들이 놓치고 계신 부분이에요. 차상위계층 가운데 일부는 의료급여 2종으로 지정되어 병원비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외래 진료를 보실 때 본인 부담금이 1,000원에서 1,500원 정도에 불과합니다. 일반 건강보험 가입자가 30%를 내는 것과 비교하면 엄청난 차이죠. 실제로 제가 상담했던 한 어르신은 당뇨 합병증으로 수술을 받으셨는데 총 수술비가 300만 원이 나왔습니다. 건강보험만 적용됐다면 본인 부담이 90만 원이었을 텐데 의료급여 2종 덕분에 30만 원만 내고 끝나셨습니다. 무려 60만 원을 아끼신 겁니다. 게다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차상위 본인 부담 경감 제도라는 게 따로 있습니다. 희귀난치성 질환자, 6개월 이상 치료가 필요한 만성질환자, 그리고 18세 미만 아동이 대상인데 이 경우에는 의료급여 1종 수준까지 지원이 확대됩니다. 암 환자의 경우 항암 치료비가 사실상 무료가 되기도 하고 당뇨나 고혈압 같은 만성질환도 약값 부담이 크게 줄어듭니다. 심지어 한방 진료비까지 지원받으실 수 있는데 침이나 한약 치료를 받으실 경우 연간 60만 원까지 지원됩니다. 물리치료, 재활치료도 본인 부담이 크게 줄어듭니다. 이렇게만 합쳐도 1년에 100만 원 이상 의료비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혹시 아직 의료급여 카드를 발급받지 않으셨다면 망설이지 마시고 바로 주민센터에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많은 분들이 나는 안 될 거야 하고 포기하시지만 실제로 확인해 보면 의외로 해당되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차상위계층이라면 나이에 상관없이 지역 복지관이나 경로당에서 운영하는 무료 급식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흔히 어르신들만 가능하다고 오해하시는데 실제로는 젊은 세대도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제가 만난 30대 한부모 가정의 경우 아이와 함께 매일 복지관에서 점심을 드시는데 하루 한 끼 영양가 있는 식사를 무료로 제공받고 계십니다. 보통 오전 11시 30분부터 오후 1시 사이에 운영되며 김치찌개나 된장찌개, 불고기처럼 집밥 메뉴가 나옵니다. 직접 나오기 어려운 분들을 위해 도시락 배달 서비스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주 3회 정도 집 앞까지 배달해 주는데 한 끼당 약 5,000원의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또 반찬 배달 서비스도 있는데 일주일치 반찬을 한 번에 배달해주며 김치, 나물, 조림 등 7에서 8가지 반찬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 푸드뱅크와 연계하면 효과가 훨씬 커집니다. 푸드뱅크에서는 쌀, 라면, 통조림, 생필품을 매달 무료로 나누어 주기도 하고 유통기한이 얼마 남지 않은 식품을 아주 저렴하게 구입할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계산해보면 무료 급식을 한 달에 20일만 이용해도 약 10만 원, 반찬 배달은 월 4만 원, 푸드뱅크 이용까지 합치면 월 19만 원 정도, 연간 230만 원 가까운 혜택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혹시 본인이 받을 수 있는지 확신이 안 서신다면 망설이지 마시고 가까운 사회복지관이나 주민센터에 직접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차상위 계층이라면 충분히 자격이 되고 담당자가 자세히 안내해드립니다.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나 같은 경우는 안 되겠지 하고 그냥 지나치시는데 실제로 확인해보면 혜택을 놓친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이제 세 번째로 중요한 부분, 바로 교육비 지원과 평생교육 바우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녀가 있으신 가정이라면 특히 큰 도움이 되는 제도입니다. 초중 고교육비 지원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고등학교의 경우 이미 무상교육이 전면 시행되고 있어서 입학금과 수업료는 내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러나 교과서비나 체험학습비, 급식비, 방과 후 학교 수강료 등에서 차상위 계층은 추가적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방과 후 수업은 영어, 수학, 과학 등 과목을 무료로 들을 수 있어 사교육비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일반 학생들이 월 5만 10만 원씩 내는 수업을 무상으로 받는 셈이지요. 수학여행이나 체험학습 비용도 지원되는데 보통 고등학생 수학여행비가 30만 50만 원인데도 전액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대학생 자녀가 있다면 국가장학금에서 우선적으로 혜택을 볼 수 있습니다. 소득 분위가 낮기 때문에 12분위로 분류되어 등록금의 8090%까지 장학금으로 지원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에 성인인 부모님도 평생교육 바우처로 연간 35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컴퓨터 활용, 요리, 미용, 자격증 과정 등 다양한 교육을 저렴하게 배우실 수 있습니다. 따라서 고등학생과 대학생 자녀가 있는 가정이라면 연간 300만 원 이상의 교육비 혜택을 받을 수 있고 여기에 부모님의 평생교육 바우처까지 더하면 350만 원 이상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교육비 때문에 힘들다는 말이 더 이상 남 이야기가 아닙니다. 적극적으로 신청하셔야 놓치지 않습니다. 2025년부터 주거급여 선정 기준이 기준 중위소득의 48%까지 확대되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차상위 계층이면 모두 자동으로 대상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여전히 재산 기준이나 실제 거주 형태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니 꼭 확인이 필요합니다. 임차 가구라면 매달 임대료를 보조받을 수 있습니다. 지역과 가구원 수에 따라 차이가 있는데 서울의 4인 가구 기준으로는 월 최대 32만 원까지 지원이 가능합니다. 수도권은 25만 원, 광역시는 20만 원, 그 외 지역은 약 17만 원 정도입니다. 실제로 서울에 사는 한 3인 가정은 월세 60만 원짜리 집에 거주하면서 주거급여 28만 원을 받아 실질적으로 32만 원만 부담하고 계십니다. 연간으로 따지면 무려 336만 원을 아끼는 셈입니다. 자가 가구라면 수선 유지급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오래된 집을 수리해야 할 경우 지원금 규모가 꽤 큽니다. 경보수는 약 378만 원, 중보수는 702만 원, 대보수는 최대 1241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도배, 장판, 보일러 교체, 화장실 개보수, 지붕 수리, 단열 공사 등 집을 안전하고 쾌적하게 유지하는 데 필요한 비용을 재료비와 인건비까지 모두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또 하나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이 주거 환경 개선 사업입니다. LH공사나 지자체가 주관하는데 저소득층 가구의 안전과 편의를 높이기 위한 사업입니다. 집안의 안전 손잡이를 설치하거나 문턱을 제거해드리고 미끄럼 방지 시설이나 방범창도 무료로 달아줍니다. 특히 어르신이나 장애인이 계신 가정에는 휠체어 경사로나 좌변기 교체 같은 편의 시설도 지원합니다. 이런 지원을 잘 활용하면 주거급여 월 20만 원만 받더라도 연간 240만 원, 수선 유지급여나 환경개선 사업까지 합치면 300만 원 이상 주거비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이제 다섯 번째로 꼭 알아두셔야 할 제도가 바로 에너지 효율 개선과 연료비 지원입니다. 생각보다 많이 알려지지 않았는데 실제로는 가정 살림에 큰 도움이 되는 제도입니다. 한국에너지공단에서 주관하는 사업으로 집안의 에너지 효율을 높여주어 난방비와 전기료 부담을 줄여줍니다. 예를 들어 기존의 형광등이나 백열등을 모두 LED 조명으로 무료 교체해줍니다. 집안에 보통 2030개의 조명이 있으니 교체만으로도 50만 원 상당의 혜택을 보는 셈입니다.
또 창문이나 벽, 천장에 단열 시공을 해주어 겨울철 난방비와 여름철 냉방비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15년 이상 된 낡은 보일러는 고효율 콘덴싱 보일러로 무료 교체해 주는데 시중 가격이 200만 300만 원인 것을 생각하면 엄청난 지원입니다. 오래된 냉장고나 에어컨 같은 가전제품도 에너지 1등급 제품으로 바꿔주는 사업이 있습니다. 부산에 사는 한 차상위 가정은 이 사업을 통해 LED 조명 20여 개 교체, 단열 시공, 보일러 교체를 받았습니다. 그 결과 전기료가 월 8만 원에서 5만 원으로, 가스료는 12만 원에서 8만 원으로 줄어 매달 7만 원, 연간 84만 원을 절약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에 더해 에너지 바우처도 받을 수 있습니다. 여름철에는 냉방비로 약 9만 원, 겨울철에는 난방비로 약 15만 원을 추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적게 잡아도 연간 20만 원 이상이고 설비 교체까지 포함하면 첫 해에는 100만 원 이상, 이후 매년 80만 원 안팎의 절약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연탄이나 등유를 사용하는 가정에는 별도의 지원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아직도 연탄을 사용하는 집에는 겨울철 연탄 60장을 무료로 제공하고 등유를 사용하는 가정에는 100리터 정도를 지원합니다. 이런 에너지 지원까지 합치면 첫 해에는 설비 교체로 약 100만 원, 이후 매년 운영비 절감으로 80만 원 가까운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로 꼭 알아두셔야 할 것은 통신요금 감면과 디지털 기기 지원입니다. 차상위계층도 휴대전화와 인터넷 요금을 크게 절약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기본료 26,000원 요금제를 이용하면 통화 300분, 문자 300건, 데이터 3GB를 쓸 수 있어 일상적인 사용에는 충분합니다. 기존에 월 5에서 6만 원씩 내시던 분들이라면 절반 이상을 아낄 수 있는 겁니다. 인터넷 요금도 절반으로 줄어듭니다. 보통 월 3만 원 내던 가정용 인터넷을 1만 5천 원에 사용할 수 있고 설치비도 면제됩니다. 디지털 TV 수신료 역시 면제되는데 매달 2,500원씩 내던 비용을 아낄 수 있어 연간 3만 원 절약 효과가 있습니다. 2025년부터는 디지털 기기 지원 사업도 시작되었습니다. 저소득 가구의 중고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을 무상으로 나누어 주는 제도인데 보통 시중에서 20만, 30만 원 상당의 기기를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 디지털 활용 교육도 무료로 제공됩니다. 스마트폰 사용법, 인터넷 검색, 온라인 쇼핑, 영상통화, 은행 앱 사용까지 배울 수 있어 처음 접하시는 어르신들께 큰 도움이 됩니다. 지역 도서관이나 복지관에서 주 2회 정도 4주 과정으로 운영됩니다. 인터넷 설치가 어려운 지역에는 휴대용 와이파이 기기도 월 1만 원에 대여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가족 3명이 휴대폰을 쓰고 집에 인터넷을 설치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기존에는 매달 15만 원 가까이 나갔던 통신비를 6만 원대까지 줄일 수 있습니다. 연간으로는 108만 원 절약입니다.
여기에 디지털 기기 지원까지 합치면 첫 해에는 약 130만 원 이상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런 혜택은 통신사 대리점에 차상위계층 증명서를 제출하면 바로 요금제 변경이 가능합니다. 일곱 번째는 교통비 지원과 이동편의 서비스입니다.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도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지하철과 버스 요금은 30%에서 50%까지 할인되며 서울은 30%, 부산이나 대구는 50% 할인 제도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월 교통비가 8만 원 정도 나온다고 하면 45만 원으로 줄일 수 있는 셈입니다. KTX나 새마을호 같은 기차 요금도 30% 할인받을 수 있어 예를 들어 서울 부산 KTX 요금이 59,000원일 때 차상위 할인 적용 시 41,000원에 이용할 수 있습니다. 2025년부터는 이동편의 서비스도 확대되었습니다. 휠체어를 이용하시거나 거동이 불편한 분들을 위해 특별교통수단을 지원하는데 일부 지역에서는 차상위 계층에게 콜택시 이용권을 제공합니다. 한 달에 10회 정도 사용할 수 있는 쿠폰으로 한 번 탈 때 3,000원까지 지원됩니다. 병원 진료나 급하게 이동해야 할 때 매우 유용한 서비스입니다. 마을버스나 농어촌 버스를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지역도 많습니다. 특히 도서 지역이나 산간 지역에서는 차상위 계층에게 교통 편의를 제공하기 위해 마을버스를 무상으로 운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꼭 필요한 장거리 이동에도 지원이 있습니다. 의료진료나 법정 출석처럼 불가피한 상황이 생기면 왕복 교통비의 80%까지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교통비 지원만 합쳐도 연간 70만 원 정도 절약이 되고 이동편의 서비스까지 더하면 연간 100만 원 가까운 혜택을 얻을 수 있습니다. 주민센터에 문의해 교통카드를 새로 발급받거나 기존 교통카드의 할인 혜택을 등록하면 바로 적용됩니다. 마지막 여덟 번째는 문화바우처와 생활지원 서비스입니다. 경제적으로 어렵다고 해서 문화생활이나 일상 지원을 포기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차상위 계층에게는 문화누리카드를 통해 연간 11만 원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이 카드는 영화 관람, 공연 관람, 도서 구입, 체육시설 이용 등에 사용할 수 있고 전국 오프라인 온라인 가맹점에서 편리하게 쓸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영화 한 편이 15,000원 정도이니 한 달에 두 편 정도 보실 수 있고 남는 금액은 책을 사거나 공연 관람에 쓰실 수 있습니다. 가족이 함께 문화생활을 즐기기에 충분한 수준입니다. 체육시설 이용료도 절반으로 줄어듭니다. 공공체육관이나 수영장을 50% 할인된 가격에 이용할 수 있어서 월 회원권이 5만 원일 경우 2만 5천 원만 내면 됩니다. 여기에 2025년부터 확대된 생활지원 서비스도 있습니다. 거동이 불편하시거나 질병으로 인해 일상생활이 어려운 분들을 위해 가사 간병 방문 도우미를 파견하는 제도입니다. 주 2에서 3회, 회당 4시간씩 방문하여 청소, 빨래, 식사 준비, 간단한 간병까지 지원합니다.
이를 통해 월 20만 원 상당의 서비스를 무료로 제공받는 셈이어서 연간 240만 원 이상의 혜택이 됩니다. 또 자활사업 연계 서비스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일할 의지가 있는 차상위계층 분들이 청소, 급식, 간병, 돌봄 등의 일을 하면서 월 60만, 80만 원 정도의 수입을 올릴 수 있습니다. 법률 상담 서비스도 무료로 받을 수 있는데 대한법무공단에서 운영하는 법률구조 제도를 통해 임금 체불, 임대차 분쟁, 이혼, 상속 문제까지 전문가 상담과 법적 도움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경제적 어려움으로 인한 스트레스나 우울감을 해소할 수 있도록 심리 상담 서비스도 있습니다. 지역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개인 상담은 물론 가족 상담까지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 이처럼 문화 바우처와 생활 지원 서비스를 함께 활용하면 연간 300만 원 이상 절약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8가지 제도를 모두 합치면 연간 450만 원 이상을 절약하거나 추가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현실적으로 모든 제도를 다 활용하기는 어렵지만 본인 상황에 맞는 몇 가지만 선택해도 월 30만, 40만 원 정도는 충분히 절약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여러 어르신들을 상담하면서 느낀 점은 작은 혜택이라도 꾸준히 챙기면 생활이 훨씬 안정되고 마음도 한결 가벼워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주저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길 권합니다. 여러 혜택이 한꺼번에 많다 보니 어디서부터 신청해야 할지 막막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상담 현장에서 어르신들께 늘 권해드리는 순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주에는 반드시 본인 자격 확인부터 하셔야 합니다. 주민센터에 가셔서 차상위계층 확인서를 발급받고 싶습니다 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이 확인서가 있어야 다른 지원을 신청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둘째 주에는 의료급여와 주거급여를 신청하시길 권합니다. 두 제도가 금액적으로 가장 큰 도움이 됩니다. 의료급여는 국민건강보험공단에, 주거급여는 주민센터에 신청하시면 됩니다. 셋째 주에는 통신요금 감면과 교통비 지원을 챙기십시오. 통신사 매장에서 요금제를 변경하고 주민센터에서는 교통카드에 할인 등록을 하시면 됩니다. 넷째 주에는 문화누리카드와 급식 지원을 신청해 보시길 권합니다. 문화누리카드는 주민센터에서, 급식 지원은 지역복지관에 문의하시면 됩니다. 그 이후에는 한 달 정도 여유를 두고 에너지 효율 개선 사업, 교육비 지원, 생활지원 서비스까지 차근차근 알아보시면 됩니다. 특히 2025년에 새롭게 시작되거나 확대된 혜택들이 있으니 꼭 챙기셔야 합니다. 민생회복 소비쿠폰 30만 원 지급, 평생교육 바우처 35만 원 확대, 디지털 기기 지원 사업 신설, 이동편의 서비스 확대 등이 바로 그것입니다. 만약 본인이 자격이 있는지 확실치 않으시다면 복지로 홈페이지에서 모의 계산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소득과 재산을 입력하면 자격 여부를 미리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디서 신청해야 할지 헷갈리신다면 129번으로 전화해 보세요. 복지로 상담센터에서 무료로 친절히 안내해 드립니다. 또는 주민센터에 가셔서 차상위계층 지원제도를 알고 싶습니다 라고 하시면 담당자가 직접 상담해 드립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점은 부끄러워하지 않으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차상위계층 지원은 시혜가 아니라 여러분의 권리입니다. 정부가 국민을 위해 마련한 제도이므로 당당하게 신청하셔야 합니다. 제가 상담했던 한 3인 가족도 이 제도를 활용해 매달 생활비를 35만 원 정도 아끼셨습니다. 의료비, 주거비, 통신비, 교통비 부담이 줄어들면서 아이 교육비에 더 투자할 수 있었다고 감사 인사를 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꼭 기억해 두셔야 할 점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신청은 언제든 가능합니다. 갑자기 소득이 줄거나 상황이 변하면 즉시 신청하십시오. 둘째, 서류 준비가 어렵다면 주민센터에서 도움을 받으시면 됩니다. 담당자가 필요한 서류를 안내해드리고 발급도 도와드립니다. 셋째, 정기적으로 자격을 확인하십시오. 소득과 재산이 바뀌면 혜택도 달라질 수 있으니 1년에 한 번 정도는 자격 재확인을 해보셔야 합니다. 넷째, 온라인 신청도 가능합니다. 복지로 홈페이지에서 간편 인증으로 여러 제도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가족 모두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본인뿐 아니라 배우자, 자녀도 각각 받을 수 있는 혜택이 다를 수 있습니다. 차상위계층이라는 이유로 위축되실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이런 제도를 적극적으로 활용해 더 안정적인 생활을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주변에 비슷한 상황으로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있다면 꼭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모두가 마땅히 누려야 할 권리를 놓치지 않고 챙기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